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현재 시간은 팔월 이십이일 오후 세 시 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자, 유진 로봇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 합니다. 자, 팔월 초에 이렇게 바닥으로부터 이제 급등을 하면서 분위기를 좋게 끌어온 이 종목, 실적 부진으로 이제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가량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과거 흐름으로 볼 때 이렇게 오르던 순간 한번 이게 꺾이고 나면 이런 식으로 하락세가 지독할 정도로 길었다. 이 부분을 감안할 때 이번에도 그러면 어쩌나, 이 단기 고점 여기에 물린 분들, 주주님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겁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평단가가 이런 고점에 물려 있거나 이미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대응이 조심스러운 분들, 어느 구간에서 추가로 대응을 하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예정이고요. 이 종목이 다시 한 번 더 고점 갱신을 하는 흐름을 보일지, 그렇게 되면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면 될지 관련해서 모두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진 로봇이 하락을 한 거는 이 분기 적자 전환과 투자 경고에 따라서 이제 급락을 시작을 한 건데, 사실 이 종목 부채율도 낮고 실적이 적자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평소처럼 나왔기 때문에 이게 이번에 특별히 더 안 좋았다라고 볼 부분은 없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이 투자 경고가 풀리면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상승 흐름을 잡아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 엘지 유플러스와 물류 로봇 협력을 맺었고, 엘지뿐만 아니고 이 통신 삼 사 전체가 미래 먹거리 이런 이제 로봇을 지정하고 물류 로봇을 탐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게 뭔 얘기입니까, 여러분들? 시대의 트렌드 중심에 이 유진 로봇도 한 자리 차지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해요. 기대감만으로도 현재 이 고점 구간까지 올라왔던 상황입니다. 차트를 지금 넓게 보면 십팔 년 전 이때의 고점 저항까지 오고 밀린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이때와 이때는 시대가 너무 많이 변했죠. 지금 제가 띄운 이 차트 수정주가 기능 없애놓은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옛날에 일만 원과 지금의 일만 원의 가치는 다르다는 겁니다. 이천육 년도에 최저임금이 대략 삼천백 원이었고 지금 최저임금이 대략적으로 구천팔백육십 원이니까 화폐 가치를 임금으로 대략적으로 비교를 하면은 세 배가 조금 넘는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가 수준만으로 봤을 때는 저항이 맞아요. 하지만 이 회사의 가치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현재 주가 수준은 너무나도 터무니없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현재 유진로봇, 엘지 유플러스와 물류로봇 사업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실적으로 가시화가 되면 일 차적으로 최고점이었던 이 구간까지도 무난하게 갈 수 있는 이슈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장기전이 좀 필요하겠죠. 한 번에 이렇게 급등하지는 않을 거예요. 분명히 이런 점진적인 상승세를 보일 건데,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런 고점에 물려 있어도 괜찮다, 지금이 기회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를 좀 축소해서 보면, 그래서 현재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이 구간이 대응이 꼭 필요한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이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 이 단기적인 대응 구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이 구간을 말씀드리기 전에 나는 이 종목으로 비중도 너무 크고 손실도 너무 커서 감당이 안 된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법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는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유진로봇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될 수 있는 재료, 그리고 추후 계약 일정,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 되는지 관련된 이 모든 내용이 담겨있는 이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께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급락 나온다고 괜히 이런 네이버 종토방 절대 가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이 리포트대로만 잘 대응한다라고 하시면 이 유진 로봇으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대응 리포트 어떻게 작성하고 있냐? 아마 다른 유튜버나 회사들은 이 뉴스를 검색하고 정리해서 배포하는 방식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다르다. 철저하게 다릅니다. 비교? 아, 너무 기분 나쁩니다. 저희는 이렇게 여러분들 직접 회사를 탐방 가고 그렇게 섹터의 분위기도 함께 고려하면서 이 해당 종목의 이 리포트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들을 수 있는 생생한 얘기들이 담겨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티에스이, 에이프로, 사이토젠, 랩지노믹스 유명한 회사죠. 갤럭시아 머니트리, 그리고 해성 디에스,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회사들 모두 다 탐방을 직접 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직접 회사에 가서 이 뉴스로는 절대 알 수 없는 회사의 분위기, 그리고 이제 대표와 대화를 하다 보니 알 수 있는 미묘한 표정의 변화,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해서 주가의 향방을 보다 쉽게 체크할 수 있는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당연히 이 대응 리포트 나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 받으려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구구오이 육삼삼육 상단 연락처로 유진로봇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제가 선을 두 개 그어놨습니다. 하나는 구천사백 원이고 하나는 칠천팔백 원입니다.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대응을 잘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손실을 볼 일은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좀 더 디테일한 구간별 대응 전략 같은 경우는 이 대응 리포트 안에 있습니다. 상세하게 풀이되어 있으니까 이것 꼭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요. 분할로 대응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다시금 여러분들 상승이 나오거나 조정 후 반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물량을 실어서 보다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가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대응 리포트 소개해드리고 이렇게 가격 말씀드리면서 단기 대응법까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댓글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하나씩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진로봇 주주님들 빨리 이 대응 리포트 챙겨가시고 원하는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꼭 알고 계셔야만 하는 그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따봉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라고 써주시면 여러분 제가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할 수 있는 대박주, 진짜 대박 종목, 여러분들께 대박 종목 하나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올해 초에 이 한미반도체 만 육천 원대 잡아낸 사람입니다. 에코프로, 이렇게나 고공행진하던 에코프로도 모두가 죽나할 때 제가 오십오만 대 다시 과감하게 추천을 했고, 가장 최근에는 이 솔트룩스도 이만 이천 원대에 잡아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 큰 상승이 나온 종목들마다 뭐 자기가 바닥에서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큰 거 하나 없이 진짜 말로만 분탕질하는 말분이들이 너무 많아요. 굉장히 많죠. 그쵸? 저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합니까? 제가 진짜 이 종목들 바닥에서 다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제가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이 세 배 그 이상 초급등이 예상되는 이 대박주, 대박 종목, 진짜 여러분 저도 기대가 정말 많이 됩니다. 진짜 이게 대박이에요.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이 종목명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박 기회, 이번 대박 기회는 꼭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한미반도체 제가 삼월 십칠일에 잡아서 그 당시 제가 이 선착순 오백 분께 이 한미반도체를 이 십칠일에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죠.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이 문자 받아보시는 사이트입니다. 자, 문자 받아 보이시죠? 실제로 검색도 됩니다. 실제 있는 사이트고, 여기 저 김현석 대표라는 아이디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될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포토샵이니 조작이니 그런 거 안 된다라는 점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삼월 십칠일에 정확히 열두 시, 전 이 시간에 딱 보내드립니다. 무슨 시간이죠? 점심시간이에요. 누구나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그 시간. 제가 사용하는 제 개인 연락처죠. 구구오이 육삼삼육 위에 연락처랑 동일하죠. 이 번호로 선착순 제가 오백 분께 제가 이 한미반도체 얼마? 이만 삼천 원 이하에 잡아보셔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하다. 근거 없는 소리 하지 않아요. 말로만 떠드는 말분이들과 다르다는 겁니다. 원래 제 성격이 이래요. 목소리만 봐도 알잖아요. 전 무조건 돌격입니다. 돌격. 팩트. 사실만 말합니다, 여러분들께. 자, 이때 여러분 저한테 문자 받으신 이 오백 분 지금 어느 정도 수익이에요? 상상도 할 수 없어요. 겁나 수익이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여기 보시면 에코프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것도 한번 증명해 볼게요. 이 에코프로는 제가 오월 달에 이렇게 꺾여가지고 고점에 대한 논란이 한참 있을 때, 이때 공매도 논란도 많이 있었죠. 이런 어려운 시점에 제가 이제 과감하게 추천해 드렸어요. 뭐라고 드렸냐? 오십오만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일 차 목표 얼마? 백만 원. 일 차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말고 크게 보시라고 제가 강조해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오월 십팔일 이것도 열두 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이 육백이십 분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수익 봤죠, 이미. 이때 백만 원 예상한 사람이 누구? 바로 저 김 대표예요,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자리에서 흐름을 정확하게 읽어야 이런 대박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특별해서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 결국 여기 보시면 이 차 목표가 백삼십만 원 돌파. 이것도 돌파했죠. 자, 마찬가지로 제가 그 다음 종목은 제가 뭐라고 그랬죠? 솔트룩스도 제가 급등 수익 안겨드렸다고 했어요. 자, 이것도 제가 직접 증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솔트룩스 보시면은 칠월 십일일 딱 이것도 열두 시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구구오이 육삼삼육 제가 정확하게 육백팔십구 분께 보내드렸어요. 자, 진입가 이만 삼천 원 이하에서 사세요. 뭐 일 차 목표 얼마? 삼만 오천 원. 제가 정확하게 이날, 이날이 칠월 십일일입니다. 자, 이날 추천드리고 그 이후로 급등이 나왔는데 이 목표가 삼만 오천 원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 목표 뭐라고 했습니까? 사만 원.
사만 원 돌파하면은 재공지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현재는 이 이 차 가격 도달 후 재공지까지 나간 상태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말씀드린 대로 저는 다른 유튜브들하고 다르게 무작정 아무 근거도 없이 증명하지도 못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드렸으면 수익인데 왜 내 말을 안 듣냐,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죠. 저는 그때 당시 시청자분들도 다 시청을 하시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을 말하지 않아요. 제가 이제 그간의 대박주 중에서 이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솔트룩스 제가 모두 다 뭐 했습니까? 검증했어요. 실제 나간 문자 내역 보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땡땡땡 종목 팔, 구월 달에 장식할 그 대박주 제가 뭐라고 그랬죠? 세 배 간다고 그랬어요 아까. 이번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그 대박주의 차트 흐름입니다. 자, 좀 느낌이 좀 오시나요? 딱 정확하게 이 구간, 이 구간에서부터 이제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 무려 이 기간 육 년짜리 육 년, 매집이 육 년 동안 이루어졌다. 이제 거래가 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뭐라 했죠? 세 배, 아니 그 이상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쉽게 차트로만 봐도 주식을 조금 해보셨다라는 분들은 알 겁니다. 장기 이평선까지만 가도 여러분들 오천 원이에요. 세 배, 최소 세 배라는 게 대단한 수치가 아니고 매우 현실성이 높은 수치다. 재료만 터져주면 이 만 오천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거래대금이 나왔는데 아직 주가는 출발도 안 했어요. 빨리 잡아가야 합니다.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대박입니다. 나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솔트룩스, 그리고 최근에 계속으로 뭐 금양, 이차전지 놓쳤다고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역대급 종목이 될 거로 보여집니다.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부자, 부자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제가 딱 선착순 삼백 분께만 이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솔트룩스 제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딱 이 삼백 분께만 이거 종목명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진짜 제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과장 조금 더 보태면 여러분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 그렇게 저 김 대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일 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 말씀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럼 도대체 내가 얼마를 벌 수 있었던 거야 라면서 후회해도 그땐 소용이 없다. 선착순 몇 명? 삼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의 이름 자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준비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구독과 따봉 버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